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손자병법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투원 투 오피, 운자, 베타버, 웍지머, 가맘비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투와 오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이 투오와 이 또 n의 음가가 표기돼서 투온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투가 표기가 돼서 투원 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필체로 보면은 투와 오와 n의 음가가 표기돼서 투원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투가 표기돼서 투원 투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와 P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OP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체로 이렇게 O와 P가 표기돼서 OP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우와 N의 음가가 표기돼서 운과 아래쪽에 자가 표기가 돼서 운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우와 N의 음가가 표기돼서 운과 아래쪽에 자가 표기가 돼서 운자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와 이와 타가 표기가 됐습니다. 바이타인데 이제 우리 음가로 이렇게 베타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바와 이와 타가 표기가 돼서 베타, 바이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버가 되겠습니다. 버가 이렇게 표기가 돼서 자, 이렇게 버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워와 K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웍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와 머가 표기가 돼서 웍지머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라 보면은 워와 K의 음가가 표기돼서 웍과 지와 머가 표기가 돼서 웍지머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와 마와 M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가맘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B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머가 표기가 돼서 가맘비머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라 보면은 이렇게 이 가와 마와 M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맘과 비와 머가 표기가 돼서 가맘비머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경지 이 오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런 거로 다섯 가지 일로서 이렇게 경영을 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고경지 이 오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태술어 부모 보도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터와 이가 표기가 돼서 터이, 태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가 되겠습니다. 수와 러가 표기가 되고 부와 머가 이렇게 표기가 돼서 태술어 부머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이 러가 이렇게 러기 때문에 이제 초성의 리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아래 음가와 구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자, 이렇게 다른 필자로 보면은 이렇게 이 터와 이와 이 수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러와 부와 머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태술어 부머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보와 도와 피가 표기가 돼서 보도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이렇게 보와 도와 피가 표기가 돼서 보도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지이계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획을 세워서 계책을 세워서 그거를 비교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지이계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털의 군인 버 시킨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터와 러와 이가 표기돼서 털어이, 우리의 음가로 이렇게 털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 이렇게 터와 러와 이가 표기해서 털어이, 털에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음의 구가 되겠습니다. 구가 표기가 되고 니와 NM가가 표기돼서 군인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이렇게 장음의 구와 니와 NM가가 표기돼서 군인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버가 되겠습니다. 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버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시와 이 비음가가 표기돼서 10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키와 M의 음가가 표기돼서 킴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B가 표기가 돼서 시킴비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시킴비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이 시와 BM가가 표기돼서 10과 이 키와 MM가가 표기돼서 킴과 아래쪽에 B가 표기돼서 십킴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색 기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 정황을 이렇게 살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색 기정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